이야.
저는 학폭당해가지고.
형, 형, 형 막 울산공고도 팼을 것 같아요.
아니야. 나는 학폭을 당해가지고.
너 마산 원정 다녔을 것 같아. 거봐, 이게 스윙이 퍼지니까 타이밍이 늦어. 더 앞에서 간결하게 그냥 힘 빼고 가볍게 쳐, 가볍게. 어.
공도 안 봐. 칠 때.
어. 그냥 상체 힘만 빼고 쳐. 일단 연습이니까. 좋아, 좋아.
이렇게 봐야 되잖아.
어.
근데 얘는 요러고 있어.
그러니까 공을 끝까지 안 보는 게 좀 있어. 그래서 배트 중심에 계속 안 맞는 거야.
그러니까 스윙 여기 있는데 공이 이렇게 이렇게.
그리고 지금 확실히 많이 안 해본 게 타이밍을 잘, 잘 못 맞추잖아. 왜냐면 많이 해보면 감을 딱 잡고서 타이밍을 딱 잡는데 많이 치면 돼.
그래서 딱 나가고 탕.
그렇지.
네, 네, 맞으면 잘 맞아.
원래 처음에 이렇게 맞기 시작하는 거야. 잘하고 있어.
맞아, 맞아. 그러다 이제 정, 한 열 개 맞추고 이제 열다섯 개 맞추고 하는 거지.
딴 데 보지 말고 공만 봐, 공만. 앞에만.
와, 근데 어떻게 배트 사자마자 바로 부서지냐.
야, 너는 적절한 잘 샀다. 적절한 잘 샀어.
그러니까요. 딱 그게 그거 제가 산 거 십삼만 원이에요. 지금 산 거.
잘 샀네.
<laughs> 그러니까요. 저.
얘 몸쪽을 좀 파고드는구나.